내 사랑은 클로버 내 곁에 있을게. 내 사랑은 서울 서은 곁에 있을게. 우우우우우우우우 <laughs> 내 사랑 서은이 사랑해. 엄마가 서은이 사랑해. 엄마가 어제 미안해.
아빠.
어? 응, 서은이 그 옷이랑 그 바지지 원래. 응. 원래 이 바지가 아니라 그 바지지.
아빠.
어, 아빠 상어. 아빠 상어 안녕. 아빠 상어 안녕.
네.
어, 인형. 인형아.
네.
어, 엄마.
네.
인형. 인형아 안녕. 서은이는 누구야? 나야 나 김서은. 어. 어, 크롱. 크롱이 다리를 들어요. 크롱이 다리를 들어요. 크롱. 크롱이 다리 한쪽을 딱 들지. 요렇게? 어떻게? 요렇게. 귀여워. 뿌듯해, 뿌듯해. 누구예요? 안녕하세요.
아, 응.
까꿍.
아기.
응? 패티, 루피, 에디. 여우가 에디고, 뒤뚱뒤뚱 펭귄은 뽀로로랑 패티. 그 다음에 용은 어, 크롱. 그 다음 북극곰이 포비.
그. 배. 배두.
음, 패티. 패티야, 서은이랑 놀자. 패티처럼 모자 쓰고 밖에 나갈까요? 패티가 모자 썼지요.
내 사랑은 클로버. 오, 이뻐. 엄마 닮았지요? 엄마 닮았지요? 손.
아빠.
아빠.
<laughs> 아빠 닮았어? <laughs>
아니, 아빠, 아빠. 아빠가 왔어?
서은아, 서은이 누구 닮았어요? 엄마 닮았어요? 아빠 닮았어요?
응.
누구 닮았어요?
잘 잤어요, 우리 공주?
공주 아니에요.
우리 공주.
에, 잘 잤어요 하니까 누웠대요.
아유, 잘 잤어요. 잘 잤어? 우리 공주? 오, 잘 잤어. 너무 잘 힘이 너무 좋아요.
힘이 너무 좋아요.
잘 잤어요?
어구, 아빠한테 간대요.